괜찮아요. 고소하고 좋네요. 네. 아, 이거 새 옷인데. 오늘 처음 입었는데. <laughs> 오늘 또 아까 그것도 오늘 성남에서부터 또 앞으로 입게 될 옷이고요. 오늘 이 옷도 어떠신가요? 그 전보다 괜찮나요? 저는 블랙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괜찮아요? 그러면 여러분이 뭐 괜찮으시다면 이걸 입고 하겠습니다. 네.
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바지가 멋져.
바지가 멋지다고요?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나 봐요. 이거 저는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닌데. 요즘 뭐 머리 입어도 여러분 또 좋아해 주시니까.